특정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가끔 이런 에러 메시지가 뜰 때가 있습니다. 이때 해결하는 방법을 간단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해결하는 방법은 윈도우 업데이트입니다. 왼쪽 밑에 윈도우 검색창이나 돋보기 표시 있죠. 이걸 눌러서 업데이트라고 칩니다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업데이트 확인을 클릭하고 업데이트를 해보십시오. 그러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. 그 후에 재부팅하는 거죠. 이래도 만약에 안된다. 다음은 비주얼 C++ 재배포 가능 패키지를 설치하는 겁니다. 이 링크는 설명란이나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셔서요. 다운로드 누릅니다. 여러분들 컴퓨터가 64비트인지 86비트인지 알아야 될 텐데요. 아마 대부분 64비트일 겁니다. 컴퓨터 64비트인지 확인 방법은 이 윈도우 키 플러스 브레이크 키를 누르면 내 운영체제의 종류를 알 수 있습니다. 이걸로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 하고요. 여기서 실행합니다. 동의함, 설치 이렇게 누르시고 실행해보면 대부분 될 겁니다. 만약에 그래도 안된다. 그러면 윈도우 키 누르고 S 실행합니다. 여기서 POW라고 치면 윈도우 PowerShell 나오죠. 오른쪽 클릭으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. 자, 여기서 이 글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요. 실행합니다. 그러면 가지가지 나오죠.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고요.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바로 sfc scannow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실행해 봅니다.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립니다. 끝났고요. 이렇게 하고 재부팅 해 보십시오. 아마 대부분 프로그램이 실행될 겁니다. 끝.